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고추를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안심보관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인께서 이렇게 고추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고추가 많이 나오는 가을에 저장해뒀다가 겨울 내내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고추를 깨끗이 씻은 다음 물기를 빼주세요. 그 다음 고추를 잘라줍니다. 요리했을 때 모양도 살아있어야 하니까 저는 이렇게 용도에 맞게 두 가지 모양으로 잘라주었습니다. 송송 썬 것은 찌개용으로 좋고요. 길쭉하게 세로로 자른 것은 볶음용으로 좋습니다. 손질한 고추를 햇빛이 좋은 날 하루 정도 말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꼬들하게 말려주시면 돼요. 요리할 때 홍고추가 섞여 있으면 더 예뻐 보입니다. 고추가 수분은 빠지고 꼬들꼬들해졌는데요. 이 정도로만 수분을 빼주시면 됩니다. 너무 바짝 말리면 요리했을 때 고추 맛이 나지 않습니다. 생고추를 수분 날리지 않고 그대로 냉동 보관해 뒀다가 사용하시면 모양이 이쁘지 않죠? 이렇게 수분을 날려서 보관하면 요리했을 때 흐물거리지 않습니다. 생고추를 요리했을 때와 맛과 모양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부피까지 많이 줄어듭니다. 유리병에 담아 볼게요. 바로 사용할 것은 이렇게 유리병에 담아주시면 좋습니다. 고추가 맵기 때문에 장갑을 꼭 착용하고 담아주세요. 겨울에는 고추 재배가 힘들기 때문에 가격이 높아지는데요. 풋고추가 많이 나올 때 이렇게 보관해 두시면 아주 든든합니다. 나머지는 지퍼백에 담아 볼게요. 이렇게 수분을 날린 고추는 각종 찌개, 볶음 요리, 부침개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집에 건조기가 있는 분들은 고추를 건조기에 말리셔도 좋습니다. 꼬들꼬들하게 수분을 날려주면 냉동실에 보관해둬도 서로 붙지 않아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고추가 한가득 있었었는데 이렇게 양이 확 줄어들었어요. 부피가 많이 줄어서 양이 준 것 같지만 정말 오랫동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꼭 이렇게 보관해 보세요. 풋고추를 오래 먹을 수 있고 부피가 줄어들어 냉장고 자리 차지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생고추와 맛과 모양도 똑같습니다.
고추 챙겨 드시고 건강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